도노 하며 나 이거
아이디어 good.
이거 시험 이거
알아.
야, 진짜
나 이거 알아.
시험 범위 이거 이거 시험 범위
지금 콘텐츠 따라하냐? 야, 왜 우리 콘텐츠 따라하냐?
어 보내줄게.
아, 아,
내 스터디 윗미 예빈이랑 할 거거든.
니 너스야.
어 너는 어때?
어몽어스?
다 함께 모여 좀 보자.
어몽어스.
텐트 속에 거기
형은 정념의 노예라는데?
야야야 이날 챌린지 챌린지
이성은 노예래.
아, 그럼 찾기 싫어.
챌린지 찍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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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표정 보세요 나 벌써 오글거려.
뭐 역광.
가자 가자. 챌린지.
근데 역광이라 안 멋지게 나오는데 이쪽에서 아 그래?
아 그게 멋있는 거 아니야? Two, one.
알았어.
살아있네요. 느낌 있네.
야르, 야르,
이거 막
깜, 다 살아있네. 깜, 다 살아있네. 뭐야? 내가 완전 챌린지야. 깜, 다 살아있네. 깜, 다 살아있네.
챌린지.
확실히 다르다.
요즘 요즘 밀고 있는 챌린지래.
어, 개멋있다. 어, 인정. 그 음원도 너희들이 다 같이 해줘. 깜다 살아있네 다 같이 말해, 말해서 음원 만들어야 되고, 야르, 야르 다 같이 말해줘야 돼.
깜다 살아있네. 야르.
이걸로 우리 틱톡 세계를 평정하는 거야.
틱톡이야 이번에?
아, 유튜브라고 하잖아. 아, 이 틱톡으로 마케팅.
유튜브랑 틱톡 같이 해야지. 그래. 한 플랫폼에서만 하면은 한계가 명확한데.
좋아, 막. 근데 너, 너 우리랑 같이 유튜브 할 거 알지?
응, 응?
근데 유튜브.
뭐래? 쟤 뭐래? 발음 안 좋아.
같이 유튜브 하는 거 알지?
어.
맞는지 모르겠어.
근데 원래 원래 이렇게 찍기 시작하는 거야, 인정?
어. 이성은 노예래.
어, 여기 이다행이.
이성은 정념의 노예래.
이성은 정념의 노예이고 또 노예일 뿐이어야 한다.
저기 이거 저기 있네?
이성! 이성은 정념의 노예래. 이거 내가 푸는 거 알려줄게. 정념이 나오잖아.
이거 봐.
정념이 나오잖아. 그럼 정념은 정념이 뭐더라?
아리스토텔레스.
뭐야?
아니야.
에피쿠로스 학파.
아니야, 스토아 학파야.
그래요?
얘 스토아 학파고, 이거는, 사명은 이성의, 뭐야. 어? 모르겠다, 잠만. 이거 뭐야?
뭐야?
김동우, 내가 플라톤 알려줄게. 다 풀어져 있네.
근데 나 이과야.
여기.
갑과을.
존재할 수 있, 존재하는 것은 없고, 있다 해도 알 수 없고, 알 수 있다 해도 다른 사람한테 전할 수 없.
아, 뭐라고, 뭐라고? 못 들었어, 미안해. 뭐라고?
다시 해봐.
어!
생일 선물로 받은 거.
와, 생일 선물로 받은 거야?
와, 진짜 좋겠다. 역시.
아우. 있어, whatever.
이거 누구냐면 이거는 소피스트야, 소피스트. 그리고 손에 대한 지식 무지의 자각과 영혼의 이거 무지의 자각. 이거는 직업고 하늘설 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소크라테스.
어, 어, 어. 거짓말 진짜 피곤해. 아니, 아니, 너 설명이 피곤한 게 아니라 그냥 피곤해. 괜찮아, 괜찮아.
와, 김도우 진짜 잘생겼다.
영, 나 화장실 갔다 옵니다, 영.
뭐야?
자, 여기 보시면요. 제가 지금 쉐딩도 되게 열심히 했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쌍꺼풀이랑 연장도 그렸고요. 아이라인도 진짜 그렸고요. 뒤트임도 했고요.
예쁘다.
입술까지 발랐고요. 열심히, 나 브로우컬까지 했어.
예쁘다.
이러고 다녔어요, 작년에. 근데 지금.
쌩얼.
우진아, 조우진! 인사해줘. 와, 힙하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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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안녕하세요.
1대1을 막 시켜?
어, 빼가.
선수들 중에서 한 명을 뽑아서 팀으로
요거, 요거 고르면 되죠?